로망 아니겠니?
이게 에르메스지. 와, <laughs>
예?
뭘?
내려가면서 가운 위로 올라가는데 팬티가 다 드러나네.
이야.
예?
황찬동 이 새끼 노출증이었노.
하.
일단 아, 굴을
알라우 아크바르.
빠르게 합시다, 빠르게.
그래서 뭐야, 나 왜, 아, 미치겠네.
왜? 상규야 가라.
아니, 이번에 캐릭터가 바뀌었어. 개빡친다.
에?
예?
나 눈사람 됐잖아.
아.
나 지금 얘 하면 안 되는데.
왜?
그게 달라. 옵션이 달라. 무기 옵션이. 아, 몰라. 쟤 뭐해?
얘들아 나 간다.
그냥 죽으라 해.
걱정 마. 전력 손실 없어.
야 민호아 나 저번에 너 머리 밟혀줬다.
전력 손실 없어. 전력 손실 없어. 편하게.
자, 일로 모이세요.
와. <laughs> 와, 레전드
아유, 좋다.
에이.
살려줬다.
상교. 이걸 밟혀주네.
<laughs> 근데 저 병신 뭐하나고 세 명이 옹기종기 구경하고 있네 밑에서.
오, 미친.
워낙에 병신이시니까.
무기 진짜 제대로 잘못 들었다.
<laughs> 우리 보곤 이거 들어 저거 들어 하면서 본인이. 아 그러네 이거 밑에 장.
와, 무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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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잘못 들었다. 좆다 그냥. 아, 몰라.
뭐야, 여기 뭐가 있었는데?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오.
여기 스카우트 사기긴, 엥?
나 한 번 왔었는데, 방금.
샷건 누가 샷건 써서 죽인 줄?
나 아니야.
뭔가 약점 데미지 좀 있을 거라 아마.
되게 세다잉.
높은 산 깊은 곳.
오.
헛, 둘,
<laughs>
넉넉한 산하.
야.
둘, 셋.
오, 눈 내리.
어구!
예, 야, 이거, 야, 누구야?
아야!
아, 람모스야.
람모스, 람모스, 람모스.
람머스야, 람머스야.
민호야, 굴 파자, 굴 파자. 민호 굴 파자? 민호 굴.
아, 람모스는 거기서 죽일 수 있어. 근데 앞에서 그 원거리 한 번만 처치해주라. 포탑, 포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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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기
나 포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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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포탑, 야, 포토캐논.
뭐야?
야, 탈리아 뭐야, 탈리아 뭐야, 탈리아 뭐야, 탈리아 뭐야.
야, 저거는, 야, 저거 속도가 무슨 미친 거 아니야?
야, 나 죽었어.
아니, 저거 포탑, 포토캐논을 죽이라니까요?
아, 민호야, 그 뒤에 큰 새끼 나와갖고 기다려봐.
아 저거. 어 끌려간다.
포토캐논 어딨어? 죽었지?
아까 포토 잡았어.
죽었어, 죽었어.
나
아니 뒤에도 큰 새끼 하나 있던데?
그거 잡았을걸?
어, 봤어. 죽었어, 죽었어.
아, 자꾸 포토캐논에서 내 거 말하는 건가 하고 있었는데.
그
쟤를 제 이름이 뭐더라? 스펙터인가?
넥서스? 아닌데? 뭐야 이거?
야, 존나 빼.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존나 빼. 존나 빼 그냥.
두드려, 두드려.
존나 강가쳐 그냥.
뭐 나와요? 뭐죠요?
먹을게.
이것저것?
보급인가? 와우.
이거 클릭하셈. 아,
어, 밀스펙.
와, 스카웃 스킨이다.
밀스펙 이거 뭐야?
난 gunner skin.
권총 스킨인데? 건우 스킨이다.
나 왜 엔진이 안 줘? gunner만 줌?
개꿀?
나 왜 건우 스킨이야?
몰라? 너거. 야, 낮은 거 내가.
그냥 랜덤? 아, 납치당했어. 어, thank you.
아니
아직 살아있었구나.
민웅이 <laughs> 웃으면서 금 캐러 가는데 씨 머리 위에 빨간 손.
<laughs> 촥 하고 그냥.
<laughs> 저 레전드 게임.
아니, 저거 사플이 된다는데 난 모르겠어, 저 사운드를.
나이스. 저거 뭐야? 커세어 뭐야? 아, 캐리어 뭐야, 캐리어.
어.
아이고.
뭐지? 다 내려갔나? 어, 가고 있구나. 어? 상교 오는 길에 벌레 잡아줘.
아, 잠시만.
아, 역시 너네랑 게임할 때 제일 재밌구만.
아이고, 자, 다들 잘 모이세요.
자, 이러다 다
다들 모여.
여기로 뚫까?
죽어.
여기로 뚫어야겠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너거, 너거는,
아직 뭐 하지 마. 아직 시간 많거든? 기다려봐.
괜찮아.
여기 오른쪽에서 이렇게 하고 쏴.
어,
여기 일선 쓸놈. 그리고 경태 나와. 일선 쓸놈은 거기서 오른쪽 이렇게 GTA 마냥 껴서 쓰고.
얘 GT는,
야, 야, 내가 여기 산 게 나을걸? 나 광역 데미지여가지고.
그럼 경태가 일선 서라.
그렇지.
광역이면.
그리고 여기 있어 센트리 건 해줘야 나 편해.
나 여기 이렇게 있을게, 그러면 민웅아.
응.
나 가운데 있을게.
나 왼각 볼게, 왼각.
나 가운데 보.
오케이, 퇴로는 준비됐다.
가운데 보, 가운데 보.
야, 랄 볼게, 랄부.
오케이, 공사 다 했어.
야, 잠깐, 이거 바닥 이거 아니지? 피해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네. 뭐 군단 온다며.
아, 공격을 하면 안 돼, 나는. 아,
들어가는 거 알아서 막아줘.
뭐요?
좌클릭하지 마. 좌클릭하지 마. 좌클릭하지 마. 사람 쏘지 마.
아, 경태 나는 저 큰 모 보면 쏜다 그냥.
그래라.
사람 쏘지 마. C4 던지지 마.
아, 야, 니가 왜 살아? 오!
어, C4 던지지 마.
뭐야, 나가자, 나가자.
안 끝났는데요?
아, 공세 끝나면 퇴로로 오셈.
과자 들고 있지 끝났다고는 안 함.
어?
길 만들어놨어 내가.
이 새끼 혼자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네.
<laughs> 여기 맵이. 아, 공세 끝나면
얼. 열어 길.
<laughs> 뭐 그거임? 물.
야!
위에 여유롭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서 부활하네. 에라이.
가자.
오케이, 됐다.
이거
자,
끝난 거 같은데?
어, 끝났다 끝났다.
님 그 대사는 좀.
진짜 근데 끝난 거야.
와우.
자, 오른쪽 하면 됩니다.
와우.
아싸, 레드 죽어.
선생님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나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형제, 형제, 형제.
어?
내 핑 보여?
팽 어디?
나이스, 나이트라.
나이트로.
어, 가봐.
어, 그
타이밍에 보급 한번 부르자. 다들 몰리 주변으로 오세요.
네, 좋습니다, 선생님.
어, 그거 좋은 생각이야. 나 지금 총알이 없어요. 이것저것 다 해.
공고 나이트라 없어, 나이트라 없어.
아씨, 야, 나이트가 없어, 나이트가 없어.
나 아까 공세 막내로 다 썼어 거의.
나이트라 없는데.
아이 씨발 어떤 새끼야 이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아, 하늘에 하늘에 애시드.
하늘 어디? 핑 좀. 잠깐만.
죽였어 죽였어.
앙, 기모티디 빵빵.
아! 또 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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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와, 씨.
야, 나이트라 왜 이렇게 없냐? 큰일 났네.
와, 뒤질 뻔했다.
야, 나이트로 왜 이렇게 없냐?
그랬어.
야, 다 넣어봐. 나이트로 몇 개 나오냐?
나 없.
난 다 넣은 거야.
아, 나 넣어야 돼, 나 넣어야 돼, 나 넣어야 돼.
넣을게.
하나 나오거든? 일단 하나 부른다. 이거 병태가 두 개 먹어.
앵님.
쉣, 쉣.
야, 이거 뭐야?
나 안 먹어도 돼, 나 안 먹어도 되니까.
아, 시체구나.
아, 총알 다 털어놔야겠다.
어, 대신 다음 공세는 내가 먹어야 돼.
예? 예?
프레토리안 올렸어. 죽여줘.
잠깐만, 나 알 먹는 중.
오케이.
나 다 먹는다 그러면?
넣을게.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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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나이스. 다 잡았다잉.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돼?
가자. 일로 가야 될걸? 이게 맞아?
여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일로 가. 일로 맞아, 맞아, 맞아. 일로 가야 돼.
누가 봐도 여긴데?
어, 여기, 여기.
맞던 길은 조명탄 있을 테니까 없는 데로 가면 되겠다.
어, 어두워.
어두운 건 누구 탓?
그 입술 사이로 쏟아내. 민우이가 레슈 먹고 스틸 한번 싸게 해주고 하지만 체력 가득 찼고.
아, 맛있다. 이거 상교 먹고. 좋아.
X.
순조로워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와, 찬동이 딸기 팬티네.
예?
남자다워.
비밀인데. 이벤트인데 민우.
아하하하.
What?
나이트라 나이트라 나이트라.
그렇게 보세요.
모르카이.
저 혼자 캐요?
아, 맵 개 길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맵 짧았잖아.
짧았잖아. 우리가 일찍 죽었음.
동굴 길이가 3단계라서.
어?
네, 몰카이트 먹어줘. 이거 먹어줘.
어디?
나도 거의 다 찼을 텐데.
아, 찬동이 먹었어. 나는 꽉 차가지고.
꽉 찼어? 이 녀석?
야, 여기 왔던 길인데?
가득 찼어. 아, 뭐야?
야, 야, 초비상, 초비상.
이상 아니야, 걱정 마.
아, 뭐야? 그러면은 여기 굴 파놓은 걸로 들어오세요, 다시.
아, 여기 왔던 길이었네.
굴 파놓은 걸로 들어오세요. 그럼 다시 가면 되니까.
또 어디임? 능지 이슈가 또.
어, 쏘리, 쏘리.
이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는구나. 그럼 여기구나. 아, 오케이. 길은 여기. 여기 waypoint 해놨다.
네. 사랑해 세상도 양보한 널. 아, 빠르니까 재밌다. 나 끝까지
어, 크롬파다.
아끼며 사옥
뭐요?
나갈게.
와, 몰리 언제 옴? 개멀어.
약속해줘.
해줘.
서로만
나도 모르카이 다 쳤다.
바라보자.
짰어, 나 안 짰어. 나 먹으면 돼, 내가.
롤리 언제 와?
지금 50 저기 있다고.
이 새끼 잘라야겠는데?
맵 긴 게 문제가 뭔지 알아?
나갈 때 존나 오래 걸리나?
어, 힘들어. 제한 시간에 못 가는 건 아니거든? 몰리만 따라가면.
그거 족같다 이거죠, 근데?
어. 근데 몰리가 막 수직으로 길 뚫고 가면은 답 없어.
<laughs> 그거는, 그지. 단 한 명만 탈출할 수 있어, 스카웃이라고.
<laughs>
아.
나도 할 수 있긴 해. 근데 그거 한 5분 걸릴걸?
아.
한 번 다 하는데.
수직 기동이 가능한 새끼가 있다?
버티컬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 레식하고 싶네.
꿀꿀꿀꿀 버가 버가 버가.
<laughs> 어디 보자. 일로 판다.
오케이.
야, 근데 나 이거, 그래요.
기다려봐. 기다려. 아, 그냥 나와, 나와.
아까처럼 포지션 잡을게요.
야, 시간 벌 수 있어서 괜찮아. 이거 나 쉴드로 시간 벌면 돼서. 저 새끼 어디 가냐 몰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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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불알 존나 패 그냥.
야, 근데 이 새끼 터트리면은 아, 야, 몰리 뭐야? 몰리 누가 불렀어? 레전드 길막.
그건 아닌데. 좋은데 길막?
Reloading! Cover me!
오케이. I'm reloading.
오케이. 엔지니어는 이럴 때 존나 좋습니다.
19만 총 안 쏴도 돼서
Reloading cover me!
오케이.
씨발 이 새끼 총알이 세 발밖에 안 돼.
가버렸.
문제 없지?
쉬워.
상규 나.
함 너무 쉬워서 하품 난다 야.
경보 개 털렸음.
어? 그거는 누가 싸서 그런 거고 임마.
에.
진짠디? 진짜 멍청하다 그지 민웅아?
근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야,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에?
아, 그 부활한 거임 뒤에서.
아,
괜찮아? 가끔 이래.
일로 가면 돼 민웅아?
아, 앞에는 막아야 될걸?
Reloading!
나까지 가야 돼? 기다려봐. 제가 왔습니다 선생님.
막았어.
돌 진짜 미친 개 이쁘게 팠어. 근데 이리 왔던 길 나가도 돼. 아, 아예 뒤로 나가자.
갑시다.
<laughs> 정문이 좀 더럽네.
야, 청소를 했어야 되는데.
아이 씨발, 올라갈 때 왜 찬동이 팬티가 계속 보이냐?
나도.
아유,
이래서 여자들이 계단 오를 때 엉덩이 가리는구나. 이유가 있었어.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가리는 거야 경태야.
아 씨발 좀 팬티 좀 보다고 다 알아 개새끼들.
아, 나는
와, 이거 너, 와, 영상 삭제해야겠다.
아, 미안해요.
아 그리고 씨발 못생긴 년들이 가려. 예쁜 년들은 지들도 보라고 대줘 어차피.
아니 경태, 나도 그 말에 동의해.
어? 어. 꼭 못생긴 돼지 쌈돼지 씨발 년들 관심 없는데 아 보지마요 이지랄하지.
아이, 아 경태, 경태, 경태.
아, 님들아, 포토캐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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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캐논!
아
야미 좀 죽여주세요. 고마워요.
항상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근데 나 그 말에 동의해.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좋아요.
야, 여기 금이 가득 찼대.
아,
야, 금 개 많아.
뭐야, 그 뭐야. 누가 소중한 벌레 죽였어?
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거 내가 죽인 거 같아.
야, 나이트라 더 없냐?
야, 우리 나이트를 못 부르는 거 실화냐?
나이트라를 못 부른다고?
아니, 그 나이트가 아니라
야, 성규야! 미금 캐고 와라.
아, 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나이트라 없잖아, 근데.
모르카이트는 더 어디 있는 거야?
내 말이 모르카이트가 안 보여.
이거 밑으로 더 들어, 아니, 밑에서 온 거 아니야, 우리? 위로 올라가야 되나, 그러면?
밑으로 더 가야 될 거야 아마. 아, 누구세요?
어디야?
아, 천장에.
안녕하세요.
컷! 뭐야, 하나 더 있어?
아니 씨, 카톡하고 있는데 오면은 반칙이지. 금 넣어야지.
여기로 가야 되거든. Waypoint 찍었. 어, 모르카이트. 어, 이거 깨면 될 듯?
어, 갈게. 어.
아닌가?
저 갈게.
안 나오나? 안 나온다 얘 병. 13개만 캐면 돼 님들.
아씨! 어떻게 올라가 이거?
모르카이트 13개 있는 사람.
저는 없어요.
저 나이트라 2개밖에 없습니다.
아, 씨.
이 정도면 됐겠지? 으쌰.
뭐야, 이 새끼 왜 이래?
또.
아, 잠시 소련이 있었어요.
망치와 낫이 있었구만.
아, 밑에까지 가야 되네 아무튼. 야, 우리 언제 올라가냐?
아, 잘못했어요.
네.
예.
아, 보급 불렀으니까 그냥 드세요.
근데 나 필요했어요?
예.
불렀으니까 그냥 먹어요.
예.
여기
들어가면 좆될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먹어야 돼요. 음.
맛있게 먹어야지.
야, 모르카이트 어딨어?
여기 어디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기 있다. 아, 안 좋은 소리 나는데? 아, 님들아!
야!
<laughs>
아, 발피했을게!
아이고, 천천히. 이거 포토캐논 죽여줘.
민웅이 하나 구하려고 씨발 몇 명이.
모두가 대가리를 내미는.
미쳤다 그냥. 다 깼다. 가자.
가자.
네, 이거 존나 웃기다. 아, 이상한 소리 나는데? 바로 위에 올라타며.
<laughs>
부를게.
불러 불러 지금 바로.
오케이. 자, 왔던 길로 돌아가.
예.
어떤 길이 어디더라?
왔던 길이 어디더라? 이건가? 요거다.
야, 반대에서 오는데? 아, 저 어디야, 씨발, 저기.
아야.
자, 스카웃은 미리 가 있겠습니다.
개 같은 놈.
씨발 새끼.
아, 근데 여차하면 그냥 몰리 따라가면 돼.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해버리는 그 새끼.
멀리가 알아서 오겠지.
아, 너 꼴받아 한 대만 맞아 그냥.
쎄.
넌 왜?
아이, 눈앞에 지나가길래.
아하. 너만 어? 눈앞에 이겠는데?
아, 이거는 올리고 자시고 그냥 가야겠다. 와, 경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나는 경태의 만행을.
야, 이 미친놈아.
걱정하지 마. 형제 나와!
와. 아, 나 따갈았어.
야, 저거 상교 구해.
아, 구워놨어.
따갈았어. 아, 따갈았어. 따갈았어. 아, 나 따갈았어. 아, 예, 살리지 마봐. 아니, 근데 그냥 살리지 마. 알았어, 이제.
가자, 민웅아.
어떻게 할지 알았다.
아니,
아, 살리지 마.
예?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다음에 이제 경태 이지랄 해주면 똑같이.
도점을 감지.
아, 저 살리지 마. 아, 살리지 마라, 저 새끼. 와, 진짜 예민해.
<laughs>
따갈았어.
박격포를 꼽쳐 쏘면서 난 죽어요. <laughs>
내가 복수했어. 상교.
아, 민우.
어?
야, 살리지 말고.
어이구야, 민웅아, 민웅아, 수류탄.
어!
야야야, 이거 야, 좆됐다. <laughs>
우리도 살아야 돼. 이거 저 미친놈아. 아, 우리 살아야 돼.
한동이 도망가, 그냥 너도.
어. 야, 몰리 언제 옴? 몰리 미친 새끼.
이 새끼, 저 새끼 하루 종일 오네.
65분이다. 2분은 야? 디펜스.
에, 씨발, 이게 뭐야.
아, 강간당해요.
3분이고 뭐고, 씨발, 뮬리가 와야 출발하지, 개 같은 놈아. 야, 또 온다.
오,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쉴드가 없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쉴드 해주세요.
민홍이 피 딸핀데?
료이키 텐카이.
야, 나 솔직히 이거 성공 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이 새끼 언제 들어가, 민웅아?
지금 들어가는 중, 지금 들어가는 중.
아, 따먹기다, 씨발.
에라이. 들어와봐, 병신들아.
와봐, 이 새끼야. 뭐야, 너는 죽어.
찬동. 여기 있어.
오, 민웅아.
오지마.
<laughs>
아니, 민웅 게이야.
민웅아, 너 근데 뒤에 만만치 않은 일들이 벌어질 거야.
가자!
가자!
이것이 업보라는 것인가?
가자! 이거 살렸어. 이거, 나 오늘 할 수 있거든?
빨리 가. 빨리 가. 너도 할 수 있어.
왜 그래? 우와! 으아!
아이고.
씨발 저거 어떻게
야, 너 뭐하냐?
버리고 가.
아 민웅아 너는 진짜 다음 판에 잘해줄게.
레전드 사건 발생.
야 한놈은
민웅아, 너 나랑 함께야.
<laughs>
진짜 민웅이 미쳤다. 야 근데 이거 그러면 너네 둘은 그거 임무 실패 뜨는 거임?
아니, 게임 어차피 게임이 똑같이 깬 거야.
그러면은 다음 판에 똑같이 복수해줄게.
아니, 이걸 누워? 멍청하네.
저 민웅이 세 번 누웠다 야.
멍청한 놈.
오.
멍청한 놈. 경태 같은 놈.
나 이제 딱 알았어. 어떻게 게임해야 되는지.
<laughs> 딱 알았어?
딱 알았어. 나 게임 시작부터 한 명 없어질 거니까 딱 알고 있어.
나 걸어 걸어.
와, 나 뒤에서 구경해야겠다.
나 지금 이 총 중에 존나 그 저격총 있거든?
빨리.
이 새끼 헤드만 딸게.
<laughs> 좆됐다. 상교 흑화했다.
아,
보자마자 씨발 걸어둘 거야.
상교 흑화했다.
나 그리고 샷건도 있으니까 나 훅 타면서 샷건 그거 쏜다.
상교야, 걱정하지 마. 2대1이야. 최소.
아, 찬동 너까지 안 와도 돼. 내가 혼자서 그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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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딱 알았어.